안녕하세요. 오늘은 100만원대 요새 많이 가장 보편적으로 나가는 12400에 3060 세팅으로 한번 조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12400 정도면은 기본 쿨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쿨러를 달아주는 편입니다. 기본 쿨러가, 인텔 기본 쿨러가 생각보다 발을 잡는 게 좀 쉽지가 않아서 먼저 보드부터 분리를 조립을 하기 위해서 backplate 빼고요. SSD 들어갈 거면은 이것도 빼주고 standoff. 그리고 먼저 쿨러를 하기 전에 SSD부터 먼저 장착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삼성의 PM9A1 모델인데, 요게 이제 병행으로 나오는 제품인데 AS는 2년으로 잡혀 있고요. 성능이 생각보다 빠릅니다. 같은 가격대 P31 정도의 가격대인데 성능은 P41보다 조금 모자라는 성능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정품이 아니면 좀 찝찝하다. 왜냐면은 이제 하이닉스의 P31 모델은 5년이니까 AS가 나 5년 동안 AS를 꼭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안전하게 P31 모델로 하셔도 크게 무관은 없고요. 어차피 이 삼성 SSD 같은 경우에는 삼성 자체가 잘 고장이 잘 안 나요. 그래서 2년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요걸로 그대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떤 게임을 하냐에 따라 다른데, 요새 최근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디아블로 4 같은 경우에는 한 32기가를 좀 껴줘야 돼요. 22기가까지도 메모리를 잡아먹기 때문에. 근데 뭐 그런 완전 뭐 16기가를 못 돌린다는 건 아닌데, 이거는 8기가 2개예요. 못 돌린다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가능하면 지금 메모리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다 보니까 DDR4 기준으로 비싸지 않다 보니까 가능하면은 메모리는 할 때 32기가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16기가 2개로. 항상 2개로 해주셔야 돼요. 2개로 해서 그러니까 듀얼, 그러니까 길이 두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1차선 도로에서는 추월을 못 할 거 아니에요? 2차선 도로는 이제 추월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막히면은 앞에 차 왜 이렇게 안 가고, 그런 개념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4개도 안 돼요. 가능하면은 가장 좋은 거는 베스트는 2개. 2개의 메모리. 30기가 사용하실 거면 16기가 2개, 8기가 사용하실 거면은 4기가 2개, 이런 식으로. 16기가 사용하실 거면은 8기가 2개 이런 식으로 항상 2개 기준으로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CPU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 있어요. 그냥 꼽는 게 아니고 이쪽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 홈이 한쪽 살짝 쏠려 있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꼽으면 안 되시고, 이쪽은 핀이 나갈 게 없는데 이 보드 쪽이 핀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올릴 때 조심해야 돼요. 가끔씩 저기 먼지 같은 거 뭐 꼈다고 뭐 손으로 건들던가 그러면 핀이 바로 휘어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벌써 얘기하는 사이에 한 3분? 4분 정도에 SSD 꽂고 메모리 꽂고 CPU 꼽았죠. 그 다음에 이제 쿨러는 이 모델 딥쿨의 AK400 모델인데 잘 나가요. 가성비 괜찮고요. 성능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모든 쿨러에 다 설명서가 있어요. 설명서가 다 있고요. 설명서를 보고, 근데 설명서가 뭐라고 해야 되지? 친절하게 설명이 나오는 설명서 사실 별로 잘 없어요. 어차피 다 외국에서 나온 거 이렇게 번역해 놓은 방식이라 가지고 한국에서 완전 제조까지 공정한 제품이 아닌 이상은 사실 설명이 좀 어렵습니다. 이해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설명이 어려우신 분들은, 잘 나가는 모델들은 유튜브에 조립 영상들이 있으니까 확인해 가지고 하시면 좋고요. 이제 12세대가 나오부터 이 CPU가 좀 세로로 좀 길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규격이 조금 달라요. 예전 11세대, 10세대랑 비교했을 때 규격이 좀 달라요. 다르다 보니까 이 조립하는 부품도 살짝 다른데, 이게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아닌데 그것 때문에 뭐 살짝 뜬다던가 아니면 더 꽉 낀다던가 이런 경우로 인해서 조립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립 전에 항상 확인을 해가지고 부품이 제대로 잘 들어가는지 꼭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드릴 보실 때도 여기 이렇게 강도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 너무 세게 하면은 그냥 쭉 들어가 버려 가지고 뭔가 고정된 것마저도 돌아갈 수가 있다 보니까 강도는 강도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처음에 잘 안 들어간다고 강도 세게 하다가 나중에 쭉쭉 들어가 버리면은 골치 아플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 모델은 마음에 드는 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써멀을 발라져 나와요. 그러니까 추가 우리가 이렇게 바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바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딥쿨 AK402 모델은 이런 식으로 써멀이 발라져 나오니까 너무 좋죠. 제가 손을 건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한 i5 정도의 CPU를 사용하는데 쿨러가 추가로 달고 싶다. 기본 쿨러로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쿨링이 안 되면 속도가, 그러니까 성능이 좀 떨어질 뿐이지 뭐 터진다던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쿨러까지 장착됐고, 이 상태를 보통 반본체라고 하죠. 반본체. 나머지 부품들은 모아주고, 그러니까 보통 소비자분들이 이제 남은 부품들 뭐냐고 하는데 생각보다 컴퓨터를 조립하고 나면은 남은 부품들이 많이 생깁니다. 왜냐면은 규격도 다르고 이렇게 어떤 제품을 조립할지 모르다 보니까 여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분들을 보고 조립이 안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전혀 아니고요. 저희가 굳이 조립을 견적을 넣고 보냈는데 조립을 안 하고 보내드릴 필요는 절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나중에 추가적으로 부품을 뭐 저장장치라던가 뭐 그래픽카드가 뭔가 추가로 달 때를 대비해서 여분이 있는 것 뿐이지. 이 제품이 3060, 이번에 4070 나왔죠. 근데 4070이 3070보다 조금 좋은데 3080보다 많이 안 좋죠. 근데 가격은 90만원, 100만원대고. 그래서 지금 얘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가격이 더 떨어지기 전까지는 4070을 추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100만원대 이 정도 견적이 사실 가장 부담 없다고 생각해요. 못해도 5년 이상 쓰는데도 크게 문제 없고, 12,400 또는 13,400에 3060, 저장장치 500기가, 메모리 16에 32기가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맞추시면은 좋아요. 이게 이제 권장이 550까지 가능하니까 600W power면 충분합니다. 좀 더 넉넉하게 하면 700까지도 상관없는데 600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픽카드, 이제 반본체, power까지 세팅돼 있으면은 일단 이제 빼놓고 이제 case를 가져와야겠죠. case는 앱코의 G30이란 모델인데 가격은 한 48,000원 정도 하는 모델이고요. 개봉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카메라를 조금 더 위에서 찍으면 좋을 텐데 아직 그냥 자바라 거치대라 가지고 돈을 좀 더 많이 벌면, 조금 더 벌면은 조금 좋은 거치대로 한번 위에서 장착해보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se를 이렇게 화면을 조금
안녕하세요, 주님.